임플란트는 가장 마지막에 고려해야 하는 치료입니다. 잇몸이 약하고 손상이 심해 잇몸뼈 자체가 녹아버린 경우에는 치아 재식술이나 보존적인 치료가 힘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플란트는 다른 방법으로 회복이 불가능한 마지막 단계에서 진행해야 합니다. 임플란트는 수술을 받을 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술 후 관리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인공치아를 식립하게 되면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이는 일이 더 잦아지고 치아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 잇몸에 염증이 발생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잇몸 건강이 안 좋아지면 임플란트의 수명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 평소에 꾸준히 관리하고 예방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합니다. 선한치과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하는 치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은 경우 최후의 수단으로 임플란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치료 계획들은 모든 치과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부모님, 내 아내, 내 가족을 생-, 치료하는 마음으로 자연 치아를 최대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히 연구하고 있습니다.